오지마! 아! <laughs> 아, 제대로 참교육 당하는디? 저기 미드 고속도로 뚫리는데요? <laughs> 아, 미드 이 차 밀리고 삼 차까지 밀리는 거 아닌가 몰라. 님들 죄송해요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저쪽 야쏘가 더 잘해요. <laughs> 육렙 되면 저희가 훨씬 좋거든요. 뭐야? 안 돼! 야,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 어, 너무 달아요. <laughs> 저는 계속 top을 밀겠습니다. 보, 얘 집에 가거든요. 어잉? 어디까지 가? <laughs>
아니, 뭔데? 왜 가지는 건데? 크크크크크크.
아, 나 자꾸 이 스택 두 개가 안 쌓이는디? 아, 됐다. 이번에 또 기회예요. 나 돌아갈래! <laughs> 아, 이거 좀 에바였고. 라인 엄청 민 게 아니라서. 근데 여기서 이득을 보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어, 나이스! 나이스! 이득 오지게 봤다잉? 나 죽나요? 아, 빵태 에반데? 빵태 진짜 에반데? 빵태 에반디? <laughs> 아이언 스타크? 뭐, 뭐라고? 소라카? 아, 여기는 어, 실버 소라카. 또 오려고? 왜 그러냐? <laughs> 왜 그러냐? 안돼! 죽지마! 덜덜. <laughs> 야, 야, 리신. <laughs> top에 계속 잠수 타고. <laughs> 아, 그브 왔네? 어, 그브? 왜 나보다 일 레벨 높지? 오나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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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저만 안 썼어! 저만 안 썼어!